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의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양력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운세에 대해서 그 흐름을 포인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그 이천이십육 년 신년 운세를 적극적으로 상담 중에 있으니까요. 본인의 진로나 적성, 그다음에 이제 자녀분들의 취업 같은 거, 그다음에 이제 돈과 명예 같은 이런 그 문제에 대해서 상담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그 돼지띠가 이천이십오 년 뱀띠해를 본 것은 중요한 어떤 역할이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돼지띠는 오행으로 수가 되고, 아, 뱀띠해를 나타내는 이천이십오 년 이 사라고 하는 글자는 오행으로 화가 됩니다. 자, 그래서 수가 화를 이런 식으로 극해서 재물로 삼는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재물의 에너지 자체가 역마에 해당하는 것이니까, 자, 역마가, 역마가 곧 재물이니까 역마는 역동성, 활동성, 아, 국제성을 의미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활발한 활동에 의해서 돈의 에너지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돼지띠가 이때는 사실은 변화 변동이 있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과감하게 활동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사라고 하는 것은 역마는 곧 어, 환승역과 같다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자, 이 환승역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삼 호선을 타고 가다가 사 호선으로 갈아타는 이 환승역입니다. 원래 본인이 했던 어떤 진로를 변경하거나 아니면 궤도를 약간 바꿔서 재물을 벌기 위해서 수정하는 것이 바로 역마가 됩니다. 또한 역마라고 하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화가 굉장히 많고 실제로 재물이라고 하는 그 에너지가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게 된다고 가정하면은 이천이십오 년에 변화 변동이 많았던 것들이 이천이십육 년으로 넘어가면 오 년이 됩니다. 자, 오 역시 굉장히 왕성한 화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돼지띠한테는 재물이 되는 것인데, 이 재물은 바로 사업재물이 주를 이룹니다. 그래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개인적으로 영업활동을 통해서 돈을 버는, 돈을 버는 분들이 좀 더 유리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때는, 아, 뱀띠의 때는 파동이 이런 식으로 좀 오르락내리락하고 변화 변동이 좀 있었다고 하면은 이천이십육 년으로 접어들면 안정화가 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오라고 하는 글자가 바로 이 안정적인 정위에 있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바른 위치가 바로 정위입니다. 그래서 오 년이 되면은 돼지띠 여러분들이 좀 더 이때보다 약간 작은 돈을 번다고 하더라도 안정성에 있어서만큼은 내년 이십육 년이 더 좋은 해이기 때문에 돼지띠 여러분들은 그런 관념을 일단 넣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돼지띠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으로 넘어갈 때 어떤 식으로 안정화가 되냐면은, 자, 이 십일월 같은 경우가 바로 해월이 됩니다. 이 해월엔 여기 지살이라고 되어 있는데 돼지띠 본인을 나타내는 글자와 같지 않습니까? 이것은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 본인과 같은 인물들이 왕성해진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주변의 유대관계를 넓혀서 무언가를 하기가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 해라는 글자 안에는 목의 에너지가 처음으로 싹이 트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뱀띠에부터 이천이십육 년 말띠에는 화의 에너지가 되는 것이니까 화를 왕성하게 유지하려면 나무인 목이 필요한 것이죠. 자, 원칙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뱀띠를 나타내는 이 화의 에너지가 십일월, 십이월, 일월에 이 수의 방위로 들어가게 되면 이 화의 에너지가 약화되니까 돼지띠의 재물운도 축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보통 이제 음력 십일월, 십이월 요 자부터 아, 실제로 내년이 시작된다고 얘기하는 그런 유파들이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요 자라는 글자 안에서 비록 왕성한 수이지만 이때 일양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 이 말띠라고 하는 화를 왕성하게 하려면은 역시 나무가 필요하도록 되어 있는데, 실제로 돼지라고 하는 이 글자 안에서 나무가 생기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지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본인이 이천이십육 년에 재물운에서 이 재물운을 키우고 유지하기 위한 나무를 만들어내는 그 첫 번째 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지살은 곧 자기가 뭔가 새롭게 시도하거나, 자, 시작하거나, 뭔가 도전하기에 좋은 월이 바로 지살이 되는 데다가 자기의 이름이 드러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제 이때부터 이천이십육 년의 계획들을 하나하나 시작하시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만 주의할 것은 뭐냐면, 아, 이때 본인과 비슷한 유사한 수의 에너지가 굉장히 왕성하게 되기 때문에 이때 주변 인물들의 사람들을 잘못 다루게 되면은 오히려 불이 좀 더 약화되니까, 아, 좀 유의하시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 십일월부터 목의 에너지가 올라오게 되는 것인데 이천이십육 년 양력 이월이 되면 바로 인월이 됩니다. 자, 인월이 되면 이것은 곧 나무가 굉장히 완성된 어떤 형태를 의미하게 되는데 이천이십육 년 뱀띠해를 굉장히 왕성하게 불의 꽃을 피울 수 있는 게 바로 인월부터입니다. 근데 이 인월을 만드는, 나무를 만드는 그 시작점이 바로 십일월부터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십일월은 뭔가 도전하고 시작하는 것이 좋은데, 이때의 도전은 이천이십육 년 어, 불꽃, 즉 재물의 에너지를 피우기 위한 준비 과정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 십이월 같은 경우는 여기 연살이라고도 나와 있지만 이것은 곧 그런 것들을 노출하고 홍보하기에 굉장히 좋은 월이 바로 십이월이 되는 것입니다. 아, 다만 주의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연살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도 나와 있지만 돈이 많이 누설되는 시기이자, 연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주색잡기, 아, 마시고 먹고 놀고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또한 돼지띠한테는 십이월 달 워-, 그러니까 연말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필요 없는 돈을 낭비한다던가 아니면 유흥에 돈을 많이 쓰지 않도록 좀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때 많이 돈을 쓰게 되면 오히려 재물의 에너지가 위축되기 때문에 어, 인월, 내년 이월에 나무를 만들기 위한 실제 그런 그, 어, 힘이 좀 더 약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더, 어, 절약하고, 어, 일부러라도 자기가 사업을 위해 쓸 수 있는 돈을, 뭔가 활동을 위해 쓸 수 있는 돈을 마련하는, 어, 그런 월로 삼아서 좀 더 홍보하고 노출해서 흔히 말하듯이 사업으로 치자면 마케팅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마케팅. 이런 곳에 좀 집중해 가지고 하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양력 일월 같은 경우에는 이 축이라고 하는 글자는 사실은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기 위한, 한마디로 뱀띠해에서 말띠해로 옮겨가기 위한 가장 마지막 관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문. 그래서 이때를 잘 보내야만, 더군다나 이 축이라고 하는 글자는 토에 해당이 되는 것이니까, 자, 토는 수를, 돼지를 이런 식으로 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이월부터 시작되는, 자, 이월은 목의 계절이기 때문에 수생목하는 것이니까 돈을 벌기에 활동을 강화하는 그 첫 번째 월이 되는데, 이 그 강화하기 위한 그 전 단계로서 이 토라고 하는 것은 관이기 때문에 자신을 관리하고 좀 더 통제하고 제어함으로써 마음가짐을 굳건히 하고, 또한 본인이 벌릴 일들에 대한 정확한 계획을 세우고 기획력을 올리는 그런 월로 삼으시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런 게 없다고 하면 이 축월에, 즉 뭐냐면 이제 십일월부터 본인이 하려고 하는 계획들을 잘 세워서 시도를 하고, 자, 십이월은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노출하고 마케팅해서 좀 더 좋은 쪽으로 발전시킬까를 논의하고, 자, 일월에는 본인을 관리함으로써 새로운 해에 본격적인 활동을 위한 아, 그런 계획들을 세우는 월로 삼으시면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돼지띠 여러분이 조직 생활을 하거나 직장 생활을 하는 경우에는, 자, 이 사라고 하는 것은 원래 재물에 해당이 됩니다. 재물. 재물에 해당이 되는 것인데, 아, 이 토라고 하는 글자, 일월에 이 토라고 하는 글자는 바로 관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 토생, 그러니까 화생토, 토국수에서 이것은 곧 본인의 관직이 되는 것인데, 이 토 안에 축이라고 하는 글자 안에 신이라는 글자가 있어서 아, 실제로 본인의 임명장을 품고 있는 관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돼지띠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직 생활을 하는데 일월에 인사이동이 있다거나 뭔가 업무의 변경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자신의 명예에 도움이 되는 그런 그 변경이라고 보시면 되고, 또한 만약에 돼지띠 여러분들이 사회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누군가의 단체 속에 소속되어 있다면은 이 단체 속에서 감투를 쓴다거나 아니면 조금 더 인정받는다거나 이런 것을 하게 되고, 그러고 나서 이월부터 본인의 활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어, 돼지띠 여러분들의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양력 십일월부터 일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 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